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평진전을 강의하는 날입니다. 예, 8장 논용신과 배기후 조후예요. 조후. 조후에서 설명을 하는 건데요. 심효첨 선생의 이런 정의가 있는데 오늘도 평주를 한 설하고 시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사례명조가 꽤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사례명조 간단하게 한 5개를 살짝살짝 해드릴게요. 뭐 간단해요. 조후에서는 뭘 찾아야 되는지. 예, 겨울에 금은 화를 찾으면 돼요. 예, 여름에 목은 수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꼭 필요한 것. 겨울에 금은 뭐예요? 따뜻한 걸 좋아하고요. 여름에 목은요, 예, 마르니까 술을 필요로 하는 것이죠. 예, 농사 짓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가 바로 이 조론은, 예, 저 뭐예요? 뭐라 그러죠? 궁통보감. 예, 궁통보감에서 나오는 이론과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궁통보감도 필요 없다고 또 할 수 없는 이론이죠. 예. 그래서 용신과 배, 짝을 이루는 건 기후로서 득실, 얻고 잃은 것에 얻었는가 잃었는가에 대해서 그 사주가 성립되는지 안 되는지가 결정되는 것이죠. 논명에서요, 오직 원령으로서 용신을 위주로 잡는데, 그러나 역시 모름지기 짝을 이뤄야 된다. 모와 기후와 이 호 참지라고 해서 서로 참고해서라고 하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영우호월에서 생득기시 마땅하게 그 때 태어난 시간과 때예요. 이건 때의 시간이 아니라 그 때란 곳, 예, 계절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른 반만 해도 공은 배로 오른다. 얼마나 편안하고 좋겠습니까? 두 배가 되는 거죠. 반하고 배가 되니까요. 예. 조시, 때를 잘못 만나면 불순, 예. 때를 잘못 만나면 비록 유기재, 비록 기이한 재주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성공하는 데는 이거 역으로 읽으면 안 됩니다. 불리라고 해서 쉬울 이자로 읽어야 돼요. 난이도 할 때 쓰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다시 심효첨 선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로 이런 관계로 인수에서 우관, 관을 만나면은 뭘까요? 관인상생이 되겠죠. 찬원이 관인쌍전한다고 하는데 무인불기, 이거 이중부정이죠. 예, 무불 했으니까 이중부정이에요. 그럼 강한 긍정이 되는 거예요. 귀하다 그 사람은. 예, 반드시 귀하다는 뜻이에요. 예. 해석하려고 애쓸 필요 없어요. 예, 이중부정은 무조건 강한 긍정이다 라고 하면 돼요. 그러나 라고 해야 돼요. 동목에서 봉수하면, 겨울나무에서 수를 만나면 뭐예요? 인수격이잖아요. 비록 수투관성, 관성이 그래서 또 투출했다 치더라도, 예, 난필기 역시 어렵다. 반드시 귀하기는 어려울 것이니 대체로 금한, 금이 차갑고요. 수익동, 금이 차가우면요 물은 더욱 언다는 뜻이에요. 동수불능 생목, 겨울 물은요 목을 생할 수가 없어요. 그 이는 자연스럽지 않겠는가? 아, 자연스럽다. 신인 양화하더라도 투식적, 예, 식신이 투출하면 귀하게 되는데 모름지기 인수격에도 다 그런 것은 아니다. 용지동목, 예, 겨울나무가 쓰임에 있어서는 뭐예요? 우위수기하기 위해서는 동목은 봉화, 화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역시 겨울나무든 겨울금이든 화를 필요로 한다. 이것도 보세요. 오직 가위설신, 불 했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불유라고 해서 설신, 일주를 설할 뿐만 아니라 라고 하면서 즉 가위조라, 예, 조를 따져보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겨울나무도 병화를 써서 결국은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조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행히 서로가 평주에서 아래와 같이 예시명조를 제시해서 도움을 주고 있다. 그러니까 심효첨 선생은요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이 설하고 씨가 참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때는 또 이쁨은 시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설하고라고 하죠. 목생동령, 예, 목이 겨울에 태어나면요 월령인수격이 된다. 그러면 동수불능생목, 겨울물은요 물을 생할 수가 없어요. 투관즉, 금인데 종수세, 그 금은 수세에 따를 뿐이다. 더욱 익증기한, 더욱이 그 기운만 차가우게 할 뿐이다. 투재성, 재성은 뭐예요? 토죠. 예. 투재성 즉 수한동토, 예. 물이 차가우니까 토도 얼을 거 아니냐.
호라고 해서 털끝만큼도 해요. 무생기, 예, 털끝만큼도 생하는 기운이 없다. 고로 재관무소용, 재관은 겨울나무에서는 재성과 관성은 쓸 수가 없다. 한목은 겨울나무는 향양, 예, 양지를 바라고 있어야만이 오직 견, 유유라고 해서 견, 정화, 예, 병정, 식상즉 귀하다라고 해서 식상을 만나는 것이 좋다. 병화 쓰겠다는 거예요, 이거요. 예, 조로서. 재관계 한신, 예, 재성과 관성은요 모두 한신이 된다는 거예요. 재성, 관성은 다 한신이다. 무소용지, 쓸 게 없다. 시상의 병화만 청순하다는 거예요. 이거 뿌리 깊죠? 좋아요. 예, 자월에 태어난 양년생이니까, 예, 목서부터, 아니, 해자축만 끝나면요 목과 화로 흘러서 60년이 좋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병화가 청순해서요 설신조우용 위용, 예, 일주의 기운을 빼고 조로서도 쓰고 하니까 그래서 얼마나 용신으로서 좋으냐. 소용, 소위 말해서 용지동목은, 예, 겨울나무가 쓰름에 있어서 화를 쓰면 우위수기, 더욱 수기가 빼어나니 이런 전에 청나라 모 상서지저다. 예, 이렇게 이제 저기 이런 데 보면요, 여기, 예, 여기에 다, 예, 관직에 있는 사람들 사주가 다 있습니다. 팔자 명벌함에. 그러나 불근이라고 해서 이 겨우 근자예요. 동수동목위연, 겨우 동수나 동목만 그런 것이 아니라 동토도 역시 조우가 필요하다. 예, 동수동목, 동토, 그 동금도 마찬가지예요. 예, 대체로 토금상관께서 생어 동령이면요 필수 폐인을 해야 된다. 전에 청 팽강직공의 옥린지주다라고 했는데 이게 뭐 팽강직공? 팽강직공이라는 사람일 거예요. 그리고 옥린의 조다라고 하면 옥린은 본명이고요. 예. 자, 봅시다. 아이고, 조 1번을 한번 배드리고요. 어디 갔나요? 바가 사라져 버렸네요.
네, 좋습니다. 사주. 물론 이게 지금 화가 용신이니까요. 지지로 들어오는 이 저 뭐죠? 이 해자축은 그래도 지나갈 수 있는데, 임계 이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곧바로 저 병화를 끄니까요. 물론 여기 무토가 지키고 있긴 있어요. 무토 기토가 지키고 있어서, 예, 토체 목수용조예요. 예, 그래서 화가 용신이니까요. 예, 그렇게 되네요. 예, 좀 그러네요, 사주가. 어떻게 용신을 잡아놓고 보니까, 참 토체 목수용조에서 불가해서 토체 화토 조우용으로 지나가네요. 예. 이거 이 사주 이거 맞나요? 안 맞을 것 같네요. 미월이 아닌데요. 이거 제가 잘못 올린 것 같은데요. 그렇죠. 경인무자 갑인 병인인데요. 조후 1번 목체 금토용조 맞습니다. 그래서 불용해서 금토를 쓰지 못해서 저거 한데요. 이거 사주가 왜 조후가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다시 한번 쓸게요. 그러면 이거 조후 1번이 잘못됐네요. 오. 경인무자 갑인병인이에요. 예. 경인무자 갑인병인. 그렇죠. 예. 예. 이게 조후 13으로 나와서 그렇네요. 조후 1번인데. 예. 예, 맞습니다. 병화를 씁니다. 무토, 경금 무토 쓸 수가 없습니다. 목이 치니까요. 예. 금토를 못 써요. 이 금토가 뿌리가 약해서 못 씁니다. 그래서 목 용신으로 잡았는데요. 화도 용신이 돼도 좋습니다. 예. 이 사주 병화니까요. 천간으로 들어오는 경신 이런 거는 지금은 좀 별로 안 좋더라도요. 그렇게 썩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임계수는 안 좋습니다. 저 병화 때문에. 병화를 용신을 치니까요. 그러나 저 무토가 있어서 좀 막아주기는 합니다. 예. 무자라는 것 때문에요. 예. 그 대신 최고 좋은 건요, 갑오 을미대운이 제일 좋고요.
병화대운까지는 괜찮은데요. 이 신금대운이 되면요, 이 3인에 의해서 충이 되죠. 이런 때는 이제 세자 충왕 왕자 발끈한다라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예. 제가 뭘 잘못 눌렀네요. 조후 1번을 쳤더니 조후 16번이 나오네요. 자, 조후 2번입니다. 예. 병자 계축에, 이게 토가 겨울에 태어났어요. 계축이라고 해서 이걸 겁재로 보면 안 되겠죠. 이 축자 축자 해서 이게 완전 밑에가 물콩둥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수체 토화 영조에서 토는 불용하고요. 이 병화를 쓰겠다는 거예요. 예. 자, 봅시다. 축중 계신 투출이 귀미라고 해서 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작을 미자니까요. 예. 그러나 동토는 한학이라고나 학인가 그럴 거냐, 추울학자인가? 예, 그렇거든요. 이거 제가 학일 겁니다. 한학 추울학자예요. 비 병화조후, 병화가 따뜻하게 비춰주지 않으면 즉 용신으로서 쓸 것이 없다. 불연. 반가운 건 연상의 병화로서 합의불화라고 하는데, 이건 합의불화라고 해야만이 되는 것이 병신합수가 될 수도 있어요. 이럴 땐 합의불화라고 하지 말고 대운에서 이 병화의 뿌리가 되는 운만 흐르면 이 사주는 좋다라고 해야지, 만약 대운이 수운으로 흐른다 그러면 이건 합의합화가 되는 거죠. 그러나 합의불화라는 것은 대운에서 이 병화를 살리는 운이 오면 불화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행운난방, 그렇죠. 행운난방 병화 득지하니 무토 계신이 개득 현기용이라. 이건 더 사족이에요. 무토나 신계가 드러나게 용신으로 쓸 수 있다라는데, 용신이 안 됩니다. 개연기용이라고 하는데 역시 조후기후가 급하다라고 했죠. 급한 건 맞습니다. 예. 그래서 겨울에 태어난 토일주고요. 앞에 사주는 겨울에 태어난 목일주인가요? 예, 목일주네요. 목토를 쓰는 거예요. 겨울에는 일단 조후가 시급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태어난 애들은 조후부터 봐야 되겠죠. 예. 웬만하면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거 똑같이 올려놨습니다. 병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갑대운도 좋습니다. 예. 최고 좋은 건 병화 정리죠. 예, 그리고 무토까지는 쓸 수 있지만 신유금이 되면 이 사주는 끝이 납니다. 예, 오늘은 사례명조 두 개를 하고요. 다음번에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아마 2번도 상관경관에서 유화백단이죠. 예, 금수상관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앞에는 수목, 또 토, 목일주, 토일주, 겨울에 태어난 것은 모두 조로서 병화를 쓴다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예시를 든 겁니다. 설하고 씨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러나 요거는 아닙니다. 무토 신계가 모두 현기용 그 쓰임에 드러났다라고 하는데 이 신금 계수는 쓸 수가 없습니다. 예. 병화만이 유일한 용신으로 쳐야 됩니다. 예. 자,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